그럼 저도 지금까지 아, 제가 일곱 살 때부터 교회를 다녔다 그랬잖아요. 그죠? 일곱 살 때부터 가자 어디로 들로산으로 가자 가자 들로산으로 그런 찬송 부르면서 꽃가지에 내리는 연못가에 자라는 그런 찬송 부르면서 그러니까 주일학교를 잘했지 않습니까? 네, 그래도 주일학교 다녔다니까요. 어렸을 때는요, 백합 찬양대 했다니까요. 좀 알아줬으면 좋겠네. <laughs> 그런데요, 저도 저희 부모님이 내래 피양에서 와수달에 아버지가 평양에서 일사후퇴 때 내려오셨잖아요. 그래서 자리 잡은 곳이 대구고, 바로 동산병원, 서문시장, 서문교회 거기 가운데 거기서 제가 태어난 거예요. 그래 거기가 내 어떻습니까? 뛰어놀던, 그죠? 뒷동산 다 뒷동산이라. 예? 그 청라언덕, 청라정신, 거기도 어떻습니까? 우리 외갓집 가는 코스라. 우리 외갓집이 바로 남문시장 앞에 그 남부교회 뒤에 있었으니까 어머니가 참을미 해가지고는 늘 어떻습니까? 나한테 싹 달 꼬셔가지고 그 대한극장, 대도극장, 남무, 남문시장 앞에 가면 여름에는 예, 메밀묵, 메밀묵 사준다 하는 바람에 따라가고, 또 어떻습니까? 겨울에는 살살해지면 어떻습니까? 그게 대도극장 옆에 보면요, 그, 그 헌책방이 많거든요. 헌책방 옆에 가면요, 거기에 단팥죽, 단팥죽 장사가 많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요, 얼마나 맛있다고. 하, 그래 다녔는데, 어쨌거나 저희 부모님은 교회를, 저는 교회 가는 거 억지로 마지 못해서 보내는데 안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교회를 다니면서 어느 날 결단을 했잖아요. 결단을. 그리고 저희 집이 제사를 지냈거든요. 제사를. 그런데 저, 저 좀 뛰어넘어서 말씀드릴게요. 저에게도 삶의 현장에서 크고 작은 그런 성령에 나타난 건 아마나 것이 너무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 제사를 지냈는데, 그리고 교회 가니까 선생님이, 종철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제사 지내면 안 된대. 하여튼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모르지만 그게 내 뇌리에 박힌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께 얘기했게요, 안 했게요? 했지! 했지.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다. 교회 한번 가지 말라. <laughs> 꾸지람만 듣고 어떻습니까? 할 수 없어서 어떻습니까? 그 제사 지내면, 아, 제사 지내지 말았겠는데. 그래, 기도했어, 기도요. 기도를 했는데 마침 예, 서문시장에서 장사 사업을 하고 계시던 제 사촌 형님이 어느 날부터 그 건강하신 어른이요, 형님이, 사촌 형님이 슬슬 몸이 아프기 시작한 모양이라. 난 몰랐는데, 어렸으니까 몰랐는데, 그래서 어떻습니까? 무당 푸닥거리를 했는 모양이라. 무당 푸닥거리를 하니까 그 무당이 점쟁이 하는 말이, 제사를 가지고 오면은 안 아픈다 하는 기라. 그리고 우리 집에서는 제사를 지내기는 지내는데 맨날 귀신이 조상님이 식은 밥만 먹는다 하는 기라. 그래 나는 그때는 그게 무슨 소리 몰랐어요. 그리고 어쨌든 기도가 응답이 돼가지고 제사를 그걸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도 아팠을까 안 아팠을까? 그래도 아프더라고요. 그래 나중에는 나이가 조금, 그때는 그저 기쁘기만 했는데 지나놓게 보니까 어떻습니까? 아, 하나님이 어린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어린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어차피 나중에는 어떻게나 예수 안 믿을, 안, 믿, 안 믿는 노자의 미연입니까? 행님이니까 고리 가져가더라고요. 그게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신 바로 성령의 나타남의 기도응답의 라마나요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가지고 제사에서 해방이 된 거예요. 그래도 저희 부모님들 예수 믿었을까 안 믿었을까? 안 믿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청소년 때 보니까 안 되거든 뭐 해라? 하나님께 굶고 떼를 쓰라 하더라고요. 금식하며 기도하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느 날 내가 십일월 말 십이월 초에 제가 금식을 가끔 한 끼씩은 웃자다가 금식이 아닌 굶식은 해봤지만은요, 그때는 마음에 감동이 막 오는 거예요. 감동이. 그 감동 누가, 누가 주셨을까요? 하나님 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끔 교회 권사님 집사님들하고 가던 그 대구의 가창 쪽에 보면은 그게 청도 가는 쪽에 보면요, 팔조로 넘기 우측에 보면요, 아주 유명한 그 기도원이 있습니다. 주암산 기도원. 예. 거기 이제 옛날에는 버스가 많이 없으니까 대신동까지 와, 거기 나와가지고 동산병원 앞에서 백삼십삼 번을 타고 그래가 주암산 밑에 내려가지고 올라갔는 거예요. 그래서 차에서 내리니까요, 눈이 와가지고요, 눈이 뭐 발을 한 개 이만큼 쑥쑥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그 눈 오는 날 제가 주암산 올라간 거예요. 금식을 일주일 작정을 하고, 일주일을 작정을 하고 왜 부모님들 예수 믿도록 해달라고. 그래 올라가서 기도하는데요, 아이고, 눈물 콧물이 나는 기라. 배가 고파서 우는지, 서러워서 우는지, 추워서 우는지, 그래 울며 불며 삼 일을 다 기도하고 나니까요, 마음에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평화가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네 기도를 들었다. 와와와 소리가 들리는 거 아닌데 영음으로 내 귀에 들리는, 가슴에 다 붙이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셨구나, 응답받았구나. 그리고 어떻습니까? 응답이 됐다고 생각하니까 갑자기 배가 고픈 거예요. 그동안 참았는데 갑자기 집에 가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내 마음에 그래, 하나님께서 기도를 응답해 주신 줄 믿고 남은 시간은 사나이가 칼을 뺐으면은 예, 까짓 뭐 삼 일 했는데 나머지 사 일 또 하지 뭐 하고 했을까 안 했을까? 다 했어요. 하고 집에 내려오는데요. 집에 바로 못 가겠다 하니 아버지는 마, 주, 마 죽을까 싶어가지고요. 예, 내가 그때, 그때까지만 해도 가출을 한 번도 안 했거든요. 예, 저렇게 했잖아요. 우리 위로 형님이 세 분 있고 누님 한 분인데 어디로 갔노? 어디로 갔노? 북한 내려오다가 다 흩어지고 다 돌아가시고 없어요. 외동 아닌 외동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요, 저기 빨리 남북 통일되면요, 그니까 예배당을 세워야 된다 하니까요, 전도해야 된다 하니까요. 예. <laughs> 그랬더니 우리 교인들은요, 목사님 나도 그때 따라가겠다 하는 분들 계시더라 하긴 여러분도 오십 분 오이소, 내가 끼워줄 테니까. <laughs> 그러니까 집으로 바로 못 가고 대신동 계신 우리 형님 집으로 갔더니만은 아이고 하면 막 우리 형수님이요 울고 난리가 났어. 아유, 지금 어디로 갔는지 제가 소식도 안 하고 갔거든. 예, 예. 그래야지 속이 달아야지 어떻소 내 말 들어줄 거 아닙니까? 그래 갔더니만은 그때 이실직고 했지. 사실은 여차저차해가 내가 어디 가겠습니까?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왔는데 엄마 아버지가 예수 믿으라고, 그래 은근히 이제 서로 쿠션으로 형님과 형수님도 예수 믿으라고 서로 쿠션을 그래 이야기했어요. 그랬더니만은 이제 연락해가지고 그래 이제 집에 갔더니만요, 어이구야 얼마나 잘해주는지. 바로 그 다음 주일날, 바로 그 다음 주일날 교회 갈게 안 갈까요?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얘가 이야, 엄마 아버지가 교회를 오시니까요 너무 감사한 거야. 이건요, 모태 신앙은 모태 모태 모릅니다. 예, 부모님이 형제 자매가 안 믿는 분을 두고 계시는 분들만 그 심정을 아는 거예요. 막 날아갈 것 같더라 갈기네. 그래가지고 수요일 저녁이 됐는데요, 내가요 목사님한테 쪽지를 하나 올렸잖아. 목사님, 내 특순하고 싶습니다. 특순을 뭐 할까요? 지금도 생각합니다. 특순하는데 그때 떴습니다. 뭐 기쁘다 구조 오신 하든지 안 떴습니까? 내게 강 같은 평화 해야 될 낀데요. 하나님 은혜, 하나님 은혜가 너무 감사해가지고요, 하나님께서 내 같은 죄인의 기도도 하나님 내가 지금 못난 사람 기도 들어주는가 싶어가지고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찬송을 내가 사 절 오 절까지 다 했을까 못했을까? 못했습니다. <laughs> 운이라고 운이라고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감사했어. 할렐루야. 요게 바로 남.